여러분 안녕하세요, 안나입니다. 오늘은요, 쥬네스킨의 콜라겐 미스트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콜라겐 주름 개선 기능성 화장품이고요. 콜라겐은 매년 1%씩 감소한다고 해요. 그래서 나이가 들면 들수록 우리가 주름 개선 화장품을 더 찾게 되는 이유가 바로 이 콜라겐 때문인데요. 콜라겐은 피부를 탱탱하고 그리고 탄력 있게 만들어주기 때문에 매우 건강한 느낌을 들게 하는데, 그래서 많은 분들이 이 콜라겐을 채우기 위해서 콜라겐이 들어간 돼지 껍데기, 닭발, 그리고 콜라겐 영양제, 그 다양한 콜라겐 음료 등등등 콜라겐을 바르고 또 챙겨 드시고 있습니다. 쥬네스킨의 더마 콜라겐 미스트는 매일매일 휴대하고 다니시면서 수시로 콜라겐을 피부에 보충할 수 있기 때문에 그 점이 가장 편리하고 또 장점이라고 생각이 들고요. 쥬네스킨의 더마 콜라겐 미스트가 특별한 점은요, 다분자 콜라겐을 사용을 했어요. 저분자, 중분자, 식물성 콜라겐으로 구성된 다분자 콜라겐이고요. 표피랑 진피 모두에 영향을 주기 때문에 주름 개선 효과가 우수합니다. 알래스카산 어린 저분자 콜라겐, 프랑스산 피시 콜라겐, 나토에서 추출한 식물성 콜라겐, 이렇게 다분자 콜라겐이고요. 다분자 콜라겐 덕분에 피부가 탱탱해지고, 그리고 4가지 천연 원료가 피부 깊숙한 곳에 수분을 전달해서요, 피부 속까지 촉촉한 수분감을 느끼실 수가 있는데요. 저분자 히알루론산이 피부 깊숙이 진피층까지 침투를 하고요. 이 외에도 참마뿌리 추출물, 비피다 발효 여과물, 베타인 등이 들어가 있습니다. 천연 원료고요. 이 천연 원료가 촉촉한 수분감을 전달해 드립니다. 그리고 비타민C랑 피부 진정을 돕는 식물성 추출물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피부 진정을 시켜주는 데도 도움이 돼요. 그래서 피부가 붉게 올라왔다든지 트러블이 난 피부도 사용이 가능한 미스트고요. 피부 자극 테스트까지 완료했습니다. 미스트는 성분도 중요하지만 전 이 분사력이 중요하다고 생각하는데, 픽 하고 총알처럼 날아가는 미스트를 사용하면 화장도 지워질 수 있고, 그리고 이렇게 하면서 약간 사용할 때 거부감이 들 수 있단 말이에요. 쥬네스킨의 더마 콜라겐 미스트는 안개 분사형입니다. 픽, 픽, 픽. <laughs> 진짜 안개 분사형이고요. 제 얼굴 한번 뿌려볼게요. 꽃향기. 쥬네스킨의 더마 콜라겐 미스트. 수분 채우고 싶다, 콜라겐 탱탱하게 채우고 싶다, 피부 진정하고 싶다, 데일리로 사용할 수 있는 미스트를 찾고 있다 하시는 모든 분들은 이 상품 관심 가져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여러분, 안나 리뷰였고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잊지 말아요. 고맙습니다. 안녕. 짠!